네, 안녕하세요. 따르는 날치입니다. 아, 이제 5월달 들어왔고요. 지금 4승 1패, 3.7위의 평균 자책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가 있는 콜로라도 로키스는 지금 2위 기록하고 있고요. 어 1위 다저스랑은 한 경기 반차. 오우, 1위 팀인 다저스랑 맞붙게 됩니다. 1위 팀이기 때문에 지금 꼭 잡아야 되는 경기입니다 자 일곱 경기 나와서 4승 1패 3 7이에 평균자 직첨 자 시작합니다 어우 이게 안타가 되네 <목소리> 어? 뭐야 뭐야 횟 해줘 <목소리> 어우 다행이다 <목소리> 자 레이드 아저씨의 라인업입니다. 오, 애매하게 떨어지네. 14-13로. 아, 빌린저 타석입니다. 위험한데? 하, 들어가. 오케이 okay. 아, 가나요? 방살타 나이스 1413로 무실적으로 어. 막습니다 어... 쉬프트가 되어있네 어? 자, 뭐 쉬프트 안 했으면 잡힐 것같으데 아, 이부 타네 하... 아, 참 큰일이네. 아 무사일 쌈네. 아, 됐다. 그래도 1점은 좋네. 경설타. 나이스. 아, 왜또 쉬프트를 걸었대. 호우. 좋았왔죠 오케이. 32개. 오 아, 우리 3루스 아래나도야. 오, 최현이네. 잘잘 야, 신코크 7발2 아, 이것도 뭐야. 아 u 아, 오아 뛴다 뛴다 아1436아 벨렌져서 되게 무서운데 아 블랙몬형 고마워요 오우 다행이다 아레나도한테 가서 아 나이스 아 나이스 나이스 아 블랙몬형 좋아요 아잘 막았다 이거 깔깔한 도끼 같... 아아아 설마 아... 아... 3루까지가 아닌 아니, 아니지 다 <laughs> 먹었다 오요 넌또 누구요 잘 들어간다 그렇지. 빠른 승부. 큰. 그... f 좋아, 좋아 좋아 아 이거 또 뭐야. t h 다 이것도 너무 극단적인 것 같아. 됐다. 아, 아, 시프트, 이거 뭐, 너무 극단적이야. 시프트가 미쳤나? 어, 바꿔요. 여기서 5와 3분의 1이닝, 사실점. 아이고, 시바다, 패전 안고 가네요. 아, 5와 3분의 1이닝, 사실점. 8피안타, 너무 얻어맞았죠. 아, 점점 떨어지고 있어요. 격차가 벌어지고 있죠. 자, 시카고, 화이트삭스랑 마扑게 됩니다. 아까웠는데, 아 진짜 재구, 한장형. 어. 아주 홈팬들 있는 데서 아주 그냥 오! 시작부터. 걸렸다 어. 나줘 나줘. 아이 녹게주면 어떡해 이런 내가 늦었다? 경찰대로 가자 뭐야 이거 야 오오오 아 까비 1루다 아깝다 아 이건 볼리야어 오케이 아이고 씨 심판 진짜

이것이 큰 그림인가? 큰 그림금, 우와. 아, 이게 바로 큰 그림금. 와, 대박이다, 수비. 아, 이거는 못뭐 막지. 어, 터너네? 좋았다. 아니, 7번 터너, 8번 트이그 뭐야? e s the nothing w o p i t 하이타선이야. 아, 또 가운데다. Two. 아, <laughs> 왜 이래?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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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어? <laughs> 아, 왜 앞에 이럴 때? <웃음> <웃음> 왜 앞에 이럴 때? 어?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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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럴 때또푸네 <laughs> 와. for one to 와, 스았다 투수 타석에 또 저런 타구가 나왔고. 아, 스피드 느려서 다행이다. 난 생각보다 빠르다저 아, 저 시간. 아, 어 드디어 잡았 u 어. 오케이. 우와. 와. 아레나도. 와, u s t 우 o u l e 가 있다. 이정도면 그냥 끝났다. 올 시즌. 뭐야 왜 자꾸 투하우스에 맞지? 어? 브이그 안.. 안되지 브이그 어. 그치 그치 이룩 1호... 나이스 이... 빠져라 나이스 안타다 하나 넘겨라 와 근데 3타수 2안타네 에이 아쉽다 오케이 걸렸다 좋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게, 거기로 가네. 어, 걸렸다. 7인인 것이죠. 설마 이런 거안 타갖고, 어? 어? 바뀐 다음에 불펜쓸 수가. 들여보내는 건 아니지? 아 무서운데? 바꾸지 마 이럴 거면 좀 맞더라도 내가 던질게 100개 더 먹구나 오케이 여기서 중요할 때 나오죠 삼진 That's just quality pitching right there for that strikeout. As we look at all five pitches. One just one, the location, two, all 5 down in the home. Nice KK. that lead single into scoring 3 clearly yeah. no problems So right now He's take strong. Uh -huh. Ah, 아, 아 터너, 터너 형아일시점 <목소리> 바뀌려나? 아이형 왜그래 나한테 아 바뀌네 <목소리> <해>. 아잘 <목소리> 막아줘 제발 제발 잘 <목소리> 막아야돼 오케이 아 승리 챙겼다 오 막았네 아까 터너 출루시켰는데 막았나보다